했고 케이타 페인트를 넣습니다.
자, 잘 잡았죠?
살려냈고 임동혁 득점. 여기 뒤지는 이 팀이 바로 KB손해보험이죠.
그렇습니다. 2승 1패로 KB손해보험이 앞서고 있거든요.
네.
이 3라운드에서는 대한민국이 3대 2로 승리.
서브 강합니다. 한성적 받았고 임동혁이 한성적 쪽으로 워낙 강하게 갔는데 임동혁 선수가 해결을 했습니다. 5대3을 만든 대한항공. KB손해보험 이번에 긴 서브 정성민 받았습니다. 임동혁 때립니다. 대각 공격 성공입니다.
처럼 저 방향으로 많이 가거든요.
네.
그래서 완전히 틀어서 때리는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아주 볼이 직선
지금도 리시브 흔들어 놨고 임동혁 때렸습니다. 터치아웃.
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두 명의 블로킹이 왔을 때 포인트를 많이 내줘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여기서 조금 성공률이 떨어지면은
네, 올라갑니다. 오른쪽 후위 임동혁 이번에는 성공입니다.
자, 상대 블로킹이 한 명일 때는 뭐 자유롭게 때리죠.
그렇죠.
바꿔줬습니다.
자, 이준의 리시브
자, 이렇게 되면 오른쪽 갑니다. 공격이.
오른쪽 후위에서 임동혁이 터치아웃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공격이 임동혁 선수한테 많이 치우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뭐 서브리시브도 흔들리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다른 선수가 주기가 조금 애매한 상황이 있다는 거죠.
자, 리시브 흔들어 놨습니다. 임동혁 뚫어냅니다. 임동혁 선수
지금 뭐 공격이 잘 안 되고 있으니까요. 라이트로 많이 이제 후위 공격이든 전위 공격이든.
유광호 서브 한성적 받아냈고 케이타. 자, 지금은 정성민 잘 처리가 됩니다. 터치아웃 만들었습니다.
아, 터치아웃이에요. 패스 페인트를 했는데 그래서 상대 블로킹이 맞고, 자, 터치아웃이에요.
케이타 선수의 왼손을 맞추면서 터치아웃 득점 임동혁. 케이타 때렸습니다. 기다렸던 정성민 살려내고 임동혁
그런 거의 반크로스 상대 어택 라인 뒤쪽에 1번 앞쪽으로 이제 공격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직선보다는 크로스 방향으로 블로킹하는 선수들이 많이 잡아줘요. 그 다음에 지금 디그에서
케이타 블로킹. 자, 커버됐는데 그러나 아웃됐습니다.
KB손해보험은 케이타 외에 지금 공격으로 성공하는 선수들은 지금
자, 대각 공격으로 수비 받아냈고 대한항공 임동혁 스파이크 동점.
자, 디그 됐죠? 자, 지금도 디그가 되면은 거의 90% 이상이 임동혁 선수가 공격합니다.
지금 이와 같은 패턴으로 대한항공이 5점 차에서 동점을 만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역전의 기회 임동혁 블록아웃.
그렇죠. 일곱 번째 지금 서브 넣었나요? 그 정도로 계속 서브를 넣고 있는데 리시브가 계속 흔들리고 그 다음에 케이타한테 올라가는 볼이 거의 지금 포인트를 못 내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받아서 계속 반격하는 그 코스가 나오거든요.
네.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됐습니다. 완치가 됐습니다만 신경이 아직까지 공격하지 않습니다.
자, 대각 공격으로 임동혁 득점입니다.
자, 지금 공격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블로킹을 하는 거는 다 잡을 수는 없거든요.
네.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 토스가 불안정할 때 따라가서 잡는 것이 목적지.
계속 서브 넣습니다. 박승성 리시브 받았고 오른쪽 후위 임동혁 성공입니다.
목수는 이제 14득점. 이번 세트는 1득점 첫 번째 올리는 겁니다. 첫 세트
네. 오른쪽 후위 임동혁 득점.
임동혁 선수는 자기 몫을 다 해줍니다.
성공률도 오늘 좋아요.
그렇습니다. 뭐 65% 정도 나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성공이
임동혁 빈 곳에 푸시. 지금 뭐
임동혁 선수도 16득점, 성공률이 거의 한 70% 정도 나오고 있고요.
유광우 세터 리시브. 임동혁 블락.
한 타임 끌어서 직선으로 툭 쳐냈죠. 상대 블로킹을 이용해서
높이를 갖고 있는 선수가 저렇게 블로커를 네트 맞고 넘어갔습니다. 임동혁 득점. 임동혁 선수가 오늘 18득점째 올립니다.
범실이 6개 있습니다만 성공이잖아요.
네.
그 라이트에서는 대한항공.